안녕하세요.
아, 예.
아프리카라고 오늘 30.
그래도 뭐 가야 되니까 가는 거죠. 그렇죠.
가면은.
이번 전당대회부터 해서 다음 총선까지 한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을 제2차 민주당 진보화의 시간 이렇게 설정하고 전력을 다해서 혁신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전당대회 출마하려고 그래요. 진보의 소리 이런 거는 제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거 이런 것들은 제가 더 고집스럽게 해왔지 않는가, 그런 자부심도 있어요. 뭐 저를 포함한 민평련 식구들은 다 문재인 대통령 좋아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시대가 열리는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자랑스러워하고, 우리 민평련 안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드는데 가장 핵심적 역할을 했던 노영민 대사 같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우리가 뭐 문재인 대통령을 반대하고 또 그런 의미에서 뭐 비문이다 반문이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는 그건 언어 도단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대중성을 획득하는 정치하고 신념의 정치하고 둘 다 할 수 없다고 그러면 저는 신념의 정치를 더 지키는 쪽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어요. 그래서 뭐 자업자득이니까 그렇게 후회는 없고요. 저도 어느 순간인가 기성세대가 된 건 사실이에요. 꼰대짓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기성세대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기득권 세대로 낙인 찍히는 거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동반성장이나 상생경제에 대한 이런 정의감 이런 것들이 뜨겁고, 또 반드시 노동자도 시민으로서 인정되는, 존중되는 그런 노동이 있는 정치에 대한 이런 그 열정 이런 것들이 살아있고 누구보다 강하게 있고, 그런 정치를 포기하지 않는 한 나는 기득권 세대는 아닙니다.